이아린? 아린이 아침밥이에요? 점심밥이에요?
아침이요.
아린이 아침밥을 왜 이렇게...
아니, 점심.
아, 점심이야? 점심을 왜 늦게 먹지?
아이고.
아린이가 지금 점심밥을 먹고 있습니다.
아린아, 이거 보여줄까? 만세! 아린이 만세!
아이고, 잘한다. 오늘 메뉴는 어떻게 돼요?
치즈, 건포도,
치즈, 건포도,
양배추,
양배추.
끝.
끝이에요?
네. 빠빠이. 빠빠이. 오, 안녕하세요.
이아린, 맛있어? 빨리 주세요.
아린아, 여기 치즈 들어가니까 맛있지? 아린 치즈 좋아하잖아.
아, 치즈 좋아해? 이아린, 맛있어?
어제 홍시도 좋아하고.
어제 홍시도 먹었어?
홍시. 아린이 홍시 맛있었지? 홍시 달라고. 그릇 핥고 있었네.
그래?
어?
몽이는 뭐하지?
큰 고모 닮았나? 큰 고모?
몽이 봐봐. 이몽이 너 뭐해 여기서? 아린아 봐봐. 아빠 손. 아이고. 아빠 손.
아빠 손 때려.
아빠 손.
때려. <laughs> 아빠 손 때려.
아빠 손. 아이고, 아이고, 떼, 떼, 떼.
만세! 만세!
만세. 아니, 만세.
만세 해봐. 싫어?
아린아, 밥 먹자. 에, 빨리 드세요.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
아린 기분 좋아?
기분 좋으면 하는 거야.
이아린, 몽이 똥구멍 보지 말고.
멍이 언니 어디 가지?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어? 구독자한테 인사 한번 할래? 이아린?
아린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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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당근 당근! 당근! 여기 당근 있다, 당근.